화엄경 게송 39. 위신력을 가져서 연설하시며 모든 부처님의 신통한 일을 나타내시사 그 근기와 욕망을 따라서 모두 청정케 하시니 이것은 심심광음천왕이 해탈한 문이로다. 부처님께서 설법하시고 신통을 나타내시는 일은 무엇을 목적으로 하는가? 중생들의 근기와 수준과 욕망과 심성을 따라 모두 청정케 하려고 함이다. 사람들을 청정하게 하고 세상을 청정하게 하고자 하는 것이 부처님 삶의 목적이다. 행복도량 보원사. 진정한 행복주의자는 큰 일에서 행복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작은 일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행복주의자는 더 많은 행복을 누리며 삽니다. 크고 좋은 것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은 참다운 행복을 느낄 수 없습니다. 세상에는 크고 좋은 일보다는 작고 보편적인 일이 주류를 이루고 있고 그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삶이기 때문이지요. 자신이 행복하기를 원하거든 작은 일에서 기쁨을 발견하는 마음의 눈을 길러야 합니다. 작은 일에서 즐거움을 얻는 일에 익숙해질수록 행복지수는 높아지니까요. 단언하건대 허황된 마음으로는 절대로 참 행복을 느낄 수 없습니다. 당신은 어느 쪽인가요? 큰 일에서만 행복을 찾는 쪽인가요? 아니면 작고 소소한 일에서 행복을 느끼는 쪽인가요? 자신의 행복은 자신이 만드는 것이지요. 그러니 잘 생각해서 실천하고 행동하십시오. 오늘도 행복한 마음으로 행복을 나눠주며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기도드립니다.